GUPTA TV 반갑습니다. 음악을 틀 수가 없다. 와, 차에서 음악을 들어야 된다. 지금 아침에 공항을 한 발이 하고 나가마 가서 식사를 하고 켄시로님이 지금 귀국해서 켄시로님을 개머구리 켄시로님을 공항으로 번개골 예약을 안 했는데 이런 개머구리들 이거 번개골 예약을 안 했는데 개머구리 요 둘이 서있네. 개머구리 둘이 서있어. 굽타TV 탑승! 뭔데? 타라 빨리도.
예, 짐 어떻게 실었습니까?
뒤에 트렁크에 실으라고.
트렁크 어떻게 하는?
야이씨. 예약도 안 한 번개골 임마. 이런 뭐, 이거 뭔데? 마음새
마음샌드.
족박이네 이거 트렁크가.
엄청 유명한 거예요. 못 사는 거야.
니지 어디? 니 뭔데? 가나?
저 하카타 역에 좀 내려주세요.
뭐라노?
하카타 역에.
말라고?
밥 먹으려고.
이 타라, 뒤에 타라, 뒤에 타라. 하카타 역에서 밥 먹는다고? 뭐인데 그게 뭐인데?
조식.
어?
조식.
예, 공항 같이 갈 거예요. <laughs>
아니 하카타 역에 뭐 있노?
예?
조식이 있다고?
공항 같이 갑니다. 우리 조직원은 다 공항 가야지. 내가 가는데 리더가.
개 머구리 같은 놈.
안 되는 소리 하지 마시고.
야이씨.
뭐야?
마.
촬영 시작이 뭐야 하는 거예요?
뭐지 하고 있잖아.
아, 정말 환자 출연료도 안 주면서 사람을 이렇게 갖다 쓰고 그러면 어떡해.
아니 하고 있잖아. 야이씨.
안녕하십니까.
아, 있어줘, 있어.
예, 저 놀다서 귀염둥이 켄시로라고 합니다. 켄시로. 아니 뭐 맨날 첫날 뭐 내 얘기만 막 싫어야 스폴로만 뭐 맨날 첫날 내 얘기만 해.
아, 아유, 어이가 없다, 어이가 없어.
그렇게 아니 뭐 그런 느낌이야 형.
뭔 느낌인데, 뭔데, 뭔데?
여기 있잖아, 그 라디오스타 보면 김구라가 왜 괜히 할 말 없으면 염경환이나 막 지상렬 언급하잖아.
<laughs> 아니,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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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 마라, 하지 마라, 아니야, 하지 마라.
내가 무슨 염경환 지상렬도 아니고 맨날 첫날 할 얘기 없으면 싫어야 씨발 뭐 이렇게 해요.
아, 이게 개소리 좀 그만해라.
<laughs> 아니 웬일로 여기까지 와가지고 다만 줄 서야지. 오늘 70주년 대폭발 대폭발.
아, 호라님 인사 좀 하시죠.
예.
호라님, 호라님.
호라님, 아 우리 조직원
제주도의 호라님인데,
인사해라.
안녕하세요.
호라님은 저거 조직이라 생각 안 하는데 지 혼자서 저거 조직이라 생각하고 있다.
예. 우리 조직원이 이렇게 전국 박박 지역 곳곳에 다 숨어 있습니다, 형님.
알았다, 아, 미안합니다. 맞습니다. 예, 저거 조직이 맞습니다.
예. 의대 조직도 없는 아니 <laughs> 번개골 <laughs> 아재요.
<laughs>
이름 바뀌었잖아.
아니, 번개골 바뀌었잖아 이름이 임마.
살아서
걸스콜로. 야이씨.
무슨 콜?
관심 없습니다.
마, GUPTA TV 안 보나, 야, 이 들으면. 마, 번개골 이름이 바뀌었다고.
아이, 내가 GUPTA TV를 처음에 구독을 했었어요, 형님.
<laughs>
근데 뭔 되도 않는 쇼츠가 계속 올라오는 거야. 그래서 내가 보고 싶은 영상을 이게 뒤집어. 영상이 하도 보니까.
호라야, 아, 호라야, 봤네. 번개골 아니, 번개골이었네. GUPTA TV를 봤네. GUPTA TV를 본 사람은 내용을 알고 있잖아.
아이, 나 그래가지고 구독을 취소했었어.
아,
그러다가 전국 방방 곳곳에 우리 조직원들이 시로 형 얘기를 계속 한다는 거야.
아, 아, 맞나.
그래가지고 다시 구독을 했어.
아,
그러니까 뭐 맨날 첫날 내 얘기를 하니까 뭐 그냥 형한테 지금 족밥들은 뭐 말사마나
아, 아니, 말사마는 핵임인데, 야, 이씨, 저봐.
맨날 맨날 첫날 우리 얘기만 하잖아. 우리 얘기 막 켄시로 말사마 막 이런 사람들만 얘기하잖아.
아니, 말사마는 임마.
호랭이 형 막 어?
말사마는 지금 행님인데 그 족밥이라 표현하면 돼요.
그 형은 멋진 형이잖아.
그래, 그 취소해라, 족밥이라.
내가 좋아하는 형이고.
말사마는 족밥이 아닙니다.
형님.
그럼 또 누가, 내가 족밥입니까? 그러면, 아, 굽다 누구 보고 좀, 그런 거 아닙니다. 그냥 나의 표현이 그렇다는 거지.
이런 거 보지 말고. 아 근데 왜 그 우리 그 돈땡에서 그 회식할 때 뭐 촬영 온다고 하더니 촬영 왜 안 오셨습니까?
왜? 아니, 그, 얼굴 나오면 안 돼. 편집이 안 되잖아. 그러니까 얼굴 나오면 안 되는 사람도 있고, 아니, 들이댈 수가 없다, 아이가.
아니 백날 첫날 뭐 그 운전하는 사진만 <laughs> 틀어놓고 영상을 날로 먹고 있는 양반이, 아니 그 음식 사진 걸어놓고 그냥 영상 찍으면 되는 거를 뭘 그 참 이해할 수가 없네 나.
<laughs> 아니, 아니, 아니. 날로가. 호라, 이 번개골, 이거 와이라노 손님, 이거 와이라노 손님이 지금 진정이 안 되노.
지금 호라가 오빠 간다고 일부러 여기까 오빠 있는 호텔까지 걸어와가지고 선물.
마, 둘이 같이 호텔, 마, 호텔에서 뭐 했어, 야이씨.
오해하지 마, 오해하지 마.
마, 죽는다, 야이씨.
이 양반. 아, 큰일 납니다.
마, 내한테 걸리면 진짜 확.
우리 호라 시집 가야지, 어?
<laughs>
아무리 내가 잘생기고 멋있지만 그래도 호라가 어?
호라야.
응.
야, 이런 찐삐라도 엮이면 안 된다.
뭐라고? <laughs>
임마, 조심해라. 큰일 난다. 조심해. <laughs>
아, 내가 진짜, 야 형님 죄송합니다. 온천 같이 가자고 했다가 내가 전화 온천 같이 가자고 했는데 뺀지 났습니다. <laughs>
온천 같이 가자. 다른 족밥들 같아서 내 이제 이 완전 후쿠오카 생활 끝인데 내가 아이고 참 며칠 와가지고 저 또 오라가 후비 팔라고 저 들어봐서 저 약속까지 해놓고 저 아니 그래서 내가 그 형님 이해했잖아 임마.
아니요, 확인할 따위가 있어서 확인할 따위가. <laughs> 아, 멋있습니다, 멋있습니다.
이해했잖아. 야이씨.
우리 굽다이브 최고.
일반 개 머구리들이 그런 짓 했다가 걸리면 그건 손모가지야, 손모가지.
아? 형님 진짜 운 좋은 거예요. 내 진짜 돈땡에서 회식할 때 형님이랑 있었던 일화들, 진짜 말할 수 없는 모든 일화들을 다 그냥 풀어버리려다가, 와 진짜 내가 족밥 사건 존나 많거든.
그래. <laughs> 조용해라, 조용해라, 야이 그만해라. 말 많이 하지 마라 진짜.
진짜 내가 이 형이랑, 아 나 씨 뭐 하나만 이게, 아 얘가 있어서 안 되겠구나.
하지 말라고, 하지 마라.
19금이 너무 많아.
조용해라, 야이. 아, 정보원들이 지금 정보를 너무 많이 흘리가 큰일 났네 지금.
아 완전 알겠어 진짜.
하, 돌겠다.
아니 웬일로 저기 타마야 70주년 거의 안 가셨습니까?
아니, 정현아. 간다고 지금. 아니,
<laughs> 아니 옛날에 내가 요거 하나만 얘기해줄게.
간다고.
아니 어느 날 갑자기 나한테 내가 딱 싫어야 싫어야 내일 뭐 하나 어서 타마야 가서 게임 해야지 형님. 그러니까 미쳤네 미쳤네. 야 내일 디스테이션 리뉴얼 오픈이다 오픈. 씨. 대폭발이다 대폭발 이러는 거야. 그래서 아 형님 그렇습니까? 그러니까 아 미친 새끼야 디스테이션을 가야지. 그래가지고 알겠습니다. 그래서 내가 3,000엔이나 주고 디스테이션을 갔단 말이야. 이거 만나가지고 기어 줄을 서가지고 기어 들어갔는데 <laughs> 내가
그만해라. 그만해라.
씨발 내가 아우 여기까지. 나 진짜 거기 그 이후에 있었던 일은 넥스트 오늘은 넥스트 2까지만 하고 넥스트 3는 다음에.
그만하자, 이제 그만하자. 아, 힘들다, 그만해라.
아 진짜
호랑이 미안하다.
어디 근데 문화같아 그 족밥 옵션 가서 좀 뽑았습니까?
<laughs> 아, 어제 어마무시하게 나왔다.
어?
어제 어마무시하게, 와, 어마무시하게.
어마무시하게 나왔습니까?
GUPTA TV 안 봤나? 야, 마!
아니, 아 여기 외국이잖아요.
아, 미안합니다.
아 그러니까 한국 가서 볼게요.
호랑이 굽타 TV.
한국 가서.
야, GUPTA TV 안 봤네. 이 태아줄 필요가 없는 놈인데.
예.
운동했어야지. 세 분 승리하셨대.
뭐라고?
아, 어제 완전 개폭발해가지고.
블랙라곤 했습니까? <laughs> 블랙라곤 했나?
개폭발해가지고 한 명이, 한 명 같이 가신 분이 번호를 2,000명한테 7번 뽑았거든.
예. 예.
2,000명한테 7번, 7번.
7번. 와.
2,000명 왔는데 7번 뽑아 그 행님만 꼴고 다 이겼어.
예.
<laughs>
그 형님은 그 번호표에 모든 운을 다 썼네.
와, 7번을 뽑아가지고 에반게리온 카도 자리에 앉아가지고, 와, 카도 자리가 안 되는 거야, 거기가.
예. 그렇다니까. 7번 뽑았으면 슬롯을 해야지 무슨 구슬을 합니까?
아, 내가 또 슬롯 할 줄 모른다고, 야, <laughs> 슬롯 할 줄 모른다고.
아 진짜 너무 웃겨가지고 나
슬롯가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요. 자, 그래, 그래, 슬롯.
맞습니까? 어제 나 5,000명 뽑았는데 <laughs>
야, 이씨. 호랑이 맛이 사주더나.
굽사바 내 자랑으로
호랑이야.
엄청 먹었어요.
형님 뭣이 미쳤네 5,000명 나왔습니다. 이러니까 에라이씨 하면서 욕을 나한테. 아니 동생이 좀 뽑았으면은 아이 그 축하한다 이래야지.
아니, 맛있는 사주더나 못 사주던데. 뭐 먹노?
형님 어제부터 제가 점심 저녁 점심 저녁 야 이틀 3일째 내가 다 사줬잖아.
어제
우리
임마 여자만 만나면 한장이가 돈 존나 쓰네. 야, 이 더러운 새끼야. <laughs> 장난치나. 마!
형님
하, 내 이거 어이가 없네.
이렇게 말하면 안 되는 게 형님도 동생한테 나한테 방금 네 번개골 안 쓰나 어떻게든 뽑아 먹으려고.
<laughs> 아, 아니야.
아이 진짜 웃겨.
나는 그런 사람이 아니다. 나는 형님이 알잖아, 어떤 사람인지.
아니 그리고 어제 태봉이랑 술을 먹은 태봉이가 이런 얘기를 하는 거야.
아씨. 아, 형님 어떤 사람인지 알잖아. 아니, 조직을 한 명 태워, 미안하다.
형님.
조직을 한 명 태워가야지.
예.
프라자 3 가시는 분이야.
아 프라스리 코앞인데 뭘 여기 페이스에서 뭘 태워요.
쓰라자. 아니다.
여기 프라자쓰리.
아니다. 아, 이거 형님 태워가야 돼. 안 되는데. 아, 씨, 힘들면 안 된다.
아니 뭘 태워. 여기 걸어가면 금방인데.
아, 아니다. 기다려.
아니 나 공항 가야 돼. 나 지금 비행기 못 타면 어떡해.
기다려. 형님, 프라자 3 갑니까? 프라자 3. 빨리 타죠, 빨리 타죠, 빨리 탑서, 탑서. 아, 진짜입니까? <laughs> 형님, 가이소, 가이소.
아니 일부러 걸어가는 사람 왜 붙들고.
아니다.
아 이상해.
아니다. 힘들 수가 있잖아.
딱 봐도 걷는 거 좋아하시는 분인데.
형님, 형님, 들어줘. 아, 공항 갑니다.
목소리가 되게 좋으시다.
아, 이제 우리 조직이요.
막 성우 같으신데? 네?
우리 조직이라고.
멋있으시네.
야, 브라더 3를 운동 삼아 걸어가시는 대단하시네.
중후하시네. 아, 뭐 얼마나 된다고.
야, 호라야 쇼핑 다 했나?
예.
네.
쇼핑은 다 했고.
목소리 와 그러노?
힘들어요. 나 하카타역 가는 거 아니었어요?
힘들어?
어제 어디 갔었노?
하카타 이걸 왜 가? 공항 갔다 가야지 마.
혼텐, 혼텐.
어제 혼대 갔나?
예.
혼태.
오늘 전주 따져 어제 오락 잘 되지? 혼대.
괜찮았어요.
혼대 괜찮다니까.
어제 기가 막혔지. 내가 후기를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.
어제 니 어디 갔었는데 니는?
혼태 같이 갔지 조직원들이랑. 아, 어제 얘기하다 말았는데 태봉이가 그러더만.
조직원들이랑. 아, 뭐라는데 왜?
술 먹으면서 형님 그 굽다 형이 렌트카를 주면서 고마웠대. 형님이 렌트카 도와줬잖아.
그렇지, 그렇지.
근데 렌트를 하면서 이런 얘기를 했다는 거야.
뭐라고?
대봉아, 절대 이거를 유심해라. 네 어디 태울 때 분명히 돈 받아라.
<laughs>
아니면 기사 취급한다 사람들이 이러는 거야.
아, 당연하지. 당연한 거 아니야.
이 새끼가 나한테 돈을 받으려는 거야. <laughs> 형님 폰텐 가는데 돈 내야 돼 이러는 거야. 그치 호라야? 아, 이 미친 새끼가 다 있나. 못된 것만 배워가지고 아주.
아니지. 막 기본 경비를 줘야, 잠이 줘야지. 막 2,000원, 1,000원씩 두다.
점심 사주고 저녁 사주고 막 지금 내가 계속 밥이랑 술이랑 계속 사주는데.
그럼 돼, 그럼 돼. 그럼 돼. 그럼 됐어. 그럼 됐어. 아, 됐지.
아, 이상한 것만 가르쳐가지고 하여튼가 애들이 우리 켄시로파 조직원들이 그 유튜버 보고 못된 것만 배워서 블랙라군 하고 있고 바바형은 가가지고 막 대폭발해가 대폭발 이거 굽다만 갖고 하지 마라 이러면서 말도 안 되는 쓰레기 나이를 갖고 거기다가.
아, 나 몰랐네. 알았다. 맞나. 회원 여러분, 블랙라군 끝물입니다. 끝났어요. 이제 끝났어요. <laughs> 끝났다고. GUPTA TV를 시청을 해라. 그래야 내용을 알 거 아이가. 야이씨.
야, 내가 진짜 형님 때문에 허구 첫날 그 건담 시드 그 영상을 올리길래 그 뭐 얼마나 대단하길래 내가 건담 시드를 그저께 해봤어 따마에서.
블랙라군은 끝났습니다. 블랙라군은 하지마라. 하지마라. 좋던데.
근데 통상이 씨발 쓰레기야 쓰레기.
<laughs>
존나 지루해. 뭐 이렇게 재미없어. 이거 내가 진짜 보름도 안 갈 것 같아 금방. 너무 재미없다.
아야, 안 그렇다.
아니 그니까 러쉬가 나오면은 재밌는데
네가 임마 오락의 오자도 모르는데 네가 뭐 알겠나? 개머구리인데 오락에 대해서 안 하고 네가 며칠 3일 오락 와서 수식하면 네가 오락을 뭘 알겠노?
어떻게 디스테이션 썰 계속 풀어?
<laughs> 아니라.
<laughs> 아, 형님 저한테 잘하셔야 돼.
알아.
형님한테 저한테 잡혀있는 게 많은데.
신경 쓰고 있잖아, 야이씨. 호라 시끄럽다. 좀 살살 텐션 낮춰. 우리 둘이 만나니까 텐션이 너무, 우리 둘이 만나니까 텐션이 너무 높네.
아, 익숙해. 우리 조직원들은 다 익숙해. 아, 이번 기회에 죄송합니다. 저희 간간히 저한테 그 일본 오셔가지고 저 연락 오신 분들이 있었는데 제가 우리 조직원들 좀 챙기느라고 미처 제가 연락을 제대로 못 해드렸어요.
약간 낮춰라. 그러고 니 임마 지금 한 안 갔지? 예약해놓고 임마 노쇼했지?
어제 무슨 예약이? 어제 나나 사장 연락은 왔어. 어?
와, 이거 무서운 놈이네 이거.
한상 오셨습니까? 그래서 내가 국삼한테 얘기 들었어요. 나 온다는 얘기도 안 했어.
아, 맞나?
예.
아.
그냥 언젠간 가니까 야마자키 18년산을 준비해라.
<laughs> 언제가
나나 사장한테. 내가 나나 사장이랑 인연이 많아. 그거 나카스 한을 하기 전에 나랑 되게 친했어 이전에.
약간 한 그 전에 얘기는 하지 마라.
아, 그러니까 근데 아, 내가 그 얘기 아니고 얼마나 친했냐면은 내가 모바세븐을 오락을 했을 때 모바세븐 사운드 카드를 사려면 일본에서 편의점에서 그거 카드를 사야 된단 말이야.
<laughs> 그 전에 얘기. 어, 어, 뭐 맞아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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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그게 필요하니까 나나 사장님이 나한테 그걸 사가지고 사진을 찍어서 보내주고
아, 그런가 부탁했나? 완전 양아치네. 야이 드러브 마.
내가 돈을 두 배로 줬어, 두 배로.
아, 너 준다. 알았다.
왜 그래?
아,
그래가지고 그 정도로 인연이 깊은 우리 친한 사이란 말이야.
아, 맞나?
근데 그래서 내가 나나 사장님한테 얘기했지.
근데 왜 안 가냐고, 왜 안 가냐고, 임마.
야마자키 18년산 준비해라니까 아 없대.
니를 기다리고 있던데, 야이씨.
형님 그 돈땡 오라고. 돈땡가 또 야마자키도 없고 뭐 맨날 첫날 뭐 차비슬밖에 없는데. 맞아요. 돈땡에 지분 있습니까?
조용해라.
<laughs> 아 근데 돈땡이 진짜 맛있긴 맛있었어. 그치 호라야?
아, 그러니까 그 정도 가격 그거 없다.
어.
그런 데 없다. 많이 많이 주잖아.
진짜 인정.
그래 그래. 그거는 어.
아 반찬이 일단 반찬이 맛있는 집은 음식을 잘하는 집이야.
일본 식당 가봐라.
어.
얄팍하게 그거 안 돼, 안 돼.
나물이랑 막 찌개랑 어우 진짜 상당했어.
그래.
나 진짜 감동 감동.
여러
근데 위치가 너무 족같아 형님.
일본에 있는 한국 식당인데 아 위치가 근데 저 이제 우리가 좀 가기 접근하기 조금
아니 왜 이렇게 위치가 그 안쪽에 했어? 예. 예.
안 조금 마 미쳤나 야이씨 죽이고
위치가 딴 게 음식은 맛이 음식은 최고 최고.
어. 아, 위치가 약간 떨어지는데 걔 안다.
어. 예.
그 정도 충분하다. 충분히 그 정도 와서 먹을 수 있다.
맞습니까?
충분하다.
아니 당황하실 수도 있는 게 그 맵을 찍어서 우리가 택시를 타고 갔단 말이야.
어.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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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근데 그 앞에 내려주질 않아요.
어, 아 금마들이 그래.
그 옆에 골목으로 들어가야 되니까 잘 찾아 어디서.
금마들이 아니 그게 아니고 그러니까 이 아들이 이제 개머구리들 무식한 잘 모르니까 그런 건데 이제 구글 지도에 있는 회원 여러분 잘 들어줘.
응.
잘 들어. 중요한 거다. 구글 지도가 번역이 돼서 나오잖아.
예. 그러니까 번역 전.
구글 지도에 있는 주소를 복사해가지고 일본어로 번역, 일본어 주소를 딱 보여주면 그 앞에 딱 내려준다.
어. 맞습니까?
일본어 주소를 택시 기사한테 보여주면 그 앞에 딱 내려줘. 근데 구글 지도만 보여주면은 그 정확하게 찾지를 못한다고. 이제 그런 개념이니까 이제 뭐 편의점 안 들어도 되나?
아. 편의점 왜 들립니까?
아이가 커피 한잔 해야 되는 거 아이가?
예. 커피를 지금 비행기 못 타면 어떡하려고 해?
마 비행기가 야이씨 사람 아무도 없다.
알았어.
야이 다섯 명밖에 없다.
알았어.
장난치지 마.
편의점 가시.
끝났는데 야이씨 없는데 야 다 왔는데 <laughs> 장난치지 마 지금.
아유, 그래도 며칠 동안 굽다 형이랑 같이 시간 보내서 좋네.
그래 오늘 가나? 니도 가나 오늘? 뭐 뭐하러 왔노? 3박 4일이 뭐 뭐하러 왔는데 장난치러 와서 오락이 장난이요.
아,
최소 일주일은 오락을 해야지 뭐 씨.
우리 조직원이 의지가 강한 게 어제 오키도키로 천장을 두 번이나 치고 밑바닥을 갔다가 역전했다 아닙니까?
어 뭔데? 천장 두 번째 역전했나?
예.
얼마나 뽑았노 호로야?
그냥 3,000명.
그 역전이 아니, 천장 두 번 갔는데 3,000매가 역전되노.
3,000매.
야이씨.
3,000매를 땄다고 얘가.
아, 3,000매, 그러니까 몇 매가 나왔냐고.
응.
6,000매 나왔나가 뭐.
네가 얘기해라. 난 모른다.
아니, 아니, 토탈 3,000매.
토탈 3,000매를 토탈. 응.
<laughs> 그 토탈 3,000매는 6만원 아이가 그래.
잘했네.
엄마 6만원 아니요. 근데 천장 두 번 탔다면 3,000매가.
어디 한 3, 4만 원 잃고 퇴근하시는 분이 <laughs> 어디 뭐 아니 어제 오랜만에 어제 문화가타에서 좀 뽑았나 봅니다.
<laughs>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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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장 두 번. 아니 아니 정보를 정확하게 얘기를 해줘야지.
<laughs> 맞습니까?
그 돈이 얼마 들어갔는데.
그 나한테 예.
호라씨.
반 들어가고 반 정도 뽑았죠.
어? 그게 무슨 말이야? 돈이 3만 원 들어갔단 말이야.
응.
네, 이제 좀 말이 좀 왜 그러지 오늘.
그 네가 천장 다 간 게 아니고 그러니까.
제가 전부 다 간 건데.
어? 천장 두 번?
응.
근데 어떻게 천장 두 번 가서 3,000명 뽑았는데.
처음에 나오고, 처음에 3,000매 한 2,500매 나오고.
아, 나 그러니까 이 머구리들이 이렇게 생각이 없다 이거라. 말할 거 배다 붙지만 씨부리 나오는데 <laughs> 씨부리 뭔가 이 게임에 대해서 정확하게 설명해주고 천장 두 번 가서 3,000명 했는데 뭐 그렇게 얘기하면 계산이 안 맞잖아.
알지.
그러니까 정확하게 정보를 전달해야 된다 이거. 앞에 좀 나오고.
나는 어제 기적적인 일이 있었어 형님.
뭔데 또.
호텔에 딱 들어갔단 말이야. 근데 내가 데이터를 안 보고 갔기 때문에 일단은 그냥 카도다이를 안 깼다.
어. 어.
고블린 슬레이어. 그래가지고 딱 바로 내 앞에 있는, 아 혼텐 같이.
어. 아, 어제 혼대에서 뽑은 거 타마에 뽑은 게 아니고.
그러니까 내 바로 앞번호 뽑은 새끼가 나랑 똑같이 앞으로 걸어가는 거야. 근데 똑같이 고블린을 걸어가는 거야.
어. 어, 그래, 그래, 어.
불안한데 불안한데. 근데 이 새끼가 카도다이를 딱 앉는 거야. 그래서 그러니까 호라가 딱 와가지고 오빠 앉았으니까 아니야, 일본 놈이 앉아가지고 나 옆다리 앉아야겠다.
어, 니가 앉으려 했는데.
카도 옆다리를 앉았어.
어.
근데 얘가 350바퀴 단타 그리고 450바퀴 들어가더니 ultimate loop 들어가서 바로 직격으로 5000메가 딱 나오는 거야.
어. 진짜, 야, 돌아보자, 그래 되면.
아, 돌아보지 돌아보지.
그래갖고.
그러고 와서 좀 확인하고 계속 미미즈 모드로 돌아서길래 그 호라 옆에 가서 오키도키 알바하고 이러고 하다가 5700매 마감 딱 때리고.
어. 뭘로 5,700을 마감했냐고, 야, 이씨.
아니 말했잖아 여태.
그 본인 얘기였어요. 그 본인 얘기, 본인 다 얘기였어.
아,
맞아.
다 지금 내 얘기하고 있잖아.
와, 이거 아니, 개머구리들이 설명 안 되네.
막 슬롯을 모르니까 뭐 말을 해도 이해를 못해 이 양반은.
니다, 그러니까. 니가 금방 이렇게 말했잖아. 금마 다이가 뭐 5천명 나왔다고 얘기 들어.
아니 내 다이가 그렇게 금마는 하즈레가 와 그러니까 너무 고마운 거야.
그래, 그래 얘기를 해야지. 그래, 금마는 하마리 타고 니 다이가.
내가 거기 하마리 다이 앉을 뻔했어.
<laughs>
800바퀴 단타 1000바퀴 단타 이러는 거야.
아, 금마 구세주였네.
와 너무 고맙더라고요.
야.
진짜 최고였어 최고.
어, 그렇지.
예, 그런 날이 있어요.
그런 날 있지. 어.
예. 그래가지고 얼추
그래, 돈 따가 형님한테 연락도 없었네, 그래. 어?
형님 그래도 전체 일정에서는 딱 이제 본전했습니다.
마. 야, 씨.
애들 밥 사주는데 몇만 원을 썼는데 내가. 그리고 첫날에 내가 대리바리 아니 미안하다.
<laughs> 야, 이, 야, 이,
<laughs> 아니, 이런.
하시더라고.
예.
마 조심해라, 진짜 죽는다.
저기 회원님들 쪽지 좀 그만 보내세요. 뭐 이렇게 궁금한 게 많아. 아니 대구 업장 쪽지, 그 대리운전 쪽지 왜 이렇게 자꾸 보내는 거야.
와, 니가 개먹으리니까 씨발 전마한테 얘기하면 무조건 가르쳐 줄 것 같다. 아리굽타한테 얘기하면 안 가르쳐 줄 것 같거든. <laughs> 아리굽타한테 물어보면 좆될 것 같거든.
그치?
그러니까.
나는 좀 만만함을 받고 있지 놀다에서.
아, 애들은 그런 뭐 쪽지 그런 거 안 온다.
예.
내가 그런 거 오면 바로 욕 바로 치면 야, 이 개 더러운 새끼들 아니다. 그런 건 안 된다. 바로 하니까 야.
아. 형님 우리 마지막으로 본 게 오늘 말고 저번에 부산에서 보지 않았어요?
그래.
그죠? 예. 아 오랜만에 봤네 형님. 맨날 유튜브로 보니까 맨날 보는 느낌이야. <laughs> 그 우리 옆집 사는 이웃 느낌 약간 그런 느낌인데 실물을 오랜만에 봤네 내가.
아, 돌아보네.
이 형님 그 마지막 부산 갔을 때 그 세이로무시 가가지고 <laughs> 아주
세이로무시 봤지? 얼마 어마무시하지?
가서 존나게 욕을 하면서 음식이 아 여기까지 이것도 광알형이 또 뭐라고 한단 말이야.
아이 조용히 해라.
<laughs> 광알형이 또 뭐라고 하니까
맞지? 해서는 될 이야기, 해서 안 될 이야기를 구분해라고. 야 이씨.
뭐 이렇게 형이랑 나랑 에피소드 이렇게 많지.
이제 정리가 야 정리가 돼. 정리가 안 되니까 정리 좀 뭔가 얘기가 두서 있게 두서 앞뒤가 좀 맞게 얘기를 좀 해라고.
예, 알았어요, 알았어요.
아 싫어야.
야 형님 이게 호라가 오는 길에 그 타마야 앞을 지나쳤다는데 와 2,000명이 넘었대.
어. 그래.
미쳤나봐.
그렇다.
오늘 70주년 생일이라는데 형 그럼 7년 후에 77주년을 한 진짜 한 3,000명 올라나?
모르겠다. 그건 알 수 없다.
아 오늘 하루
그거는 그때까지 우리가 살아 있겠나?
하루 연장했었어야 되는데 아 그거 확인해야 되는데.
켄시로님 그 인터뷰인데 아 두서가 없고 저대로 이야기해버리게 방송도 못 쓰겠다. 버려야 되겠다. 이게 완전 아니 이 씨발 무슨 장난치는.
<laughs> 아니 요렇게까지 썰을 풀었는데 폐기처분 이거 안 올라오면 나 가만 안 있어 이거.
아니 지금 뭐 씨발 대학도 안 나왔는가 아가 두서가 없이 뭐 저대로 씨발이 보니까 이거 어느 정도 대화가 돼야 되는데 호라야 이거 어떻게 되노 이거 영상
<laughs> 아이고 가는 길에 호라랑 대화 좀 많이 하이소.
호라 이 영상 이거 못 쓰겠다 이거.
하카타 형 데려다 달라고 합니까? 어?
아 버려. 이거 폐기지 <laughs> 폐기다 폐기.
호라야 오랜만에 오빠 봐서 좋았지.
아 짜증나 버려 막.
또 보자.
뭐 좀 두서 좀 있게 앞뒤 좀 다음에는 아야 알았다.
인사하잖아요 조직원들이랑. 아 방해하고 그렇습니까?
인사 내리가 인사 타임을 주잖아 야이씨.
맞습니까?
번개콜이다 장난치나 야이씨.
맞습니다.
내리가 인사 타임 있잖아요.
예 맞습니다.
아 우리 전문가들이 다 작업을 해주는데.
아무튼 어이 다 도착했네. 예.
아 목이
카페분들 건승하시고 제다 만매하이소.
아 목이 쉰다. 목 쉬겠다.
아 네, 기념 촬영해야죠 형님.
내려서 기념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오케이.
공항에 오면 항상 기념 촬영.
네.
내려.
아이고 좋다.
하차.
감사합니다.
아이 너무 공항에 이제 몇 번 오나 하루에.
호라님 얼굴 공개가 안 되니까 기름 살려 들어가라.
예. 모자이크 해주면 됩니다.
알아다 뭐 아니 네가 해라고.
예.
아니 나 네가 해라고.
맞습니까?
네가 아니 방송은 그냥 방송 찍는 거 기대라 기대.
아, 방금 아직 찍고 있는 아니 그렇구나. 아니 몰랐지. 아니 GUPTA TV 아니 영상 모자이크 못해요. 아니 뭐 아니 족밥이네 족밥.
아니 셀카 이거 셀카.
아 셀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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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셀카.
아유 나는 이쪽 나는 내 방송을 이쪽으로 <laughs> 향하고 있다고.
<laughs> 어마무시하네.
마 무식한 새끼. 이래 무식했나 이거 말로.
자, 찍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좋습니다.
아이 좋았어 아이 좋았어 알았어.
아, 좋다.
톡으로 보내라.
예, 알겠습니다.
<laughs> 톡으로 보내라.
아, 고맙다 진짜. 여기까지 와가지고 뭐 말차 무슨 샌드? 그 막 과자 줬잖아요. 여기까지 와가지고 얼마나 이렇게.
아 켄시로 얼굴 나와야 되니까 켄시로님.
예.
아 <laughs> 군대 안 갔다 왔네 임마. 군대 마 개새끼 군대 나 <laughs> 마 군대 나가던 경례가 야이씨.
민방위 끝났어. 민방위. 민방위 끝났는데 아, 말안돼. 아니 어디 하와이안 복장 입고 어디 나이키 아저씨, 나이키 아저씨.
<laughs> 나는 더우면 바로 수영하러 바로 갈 수 있는 <laughs> 복장이야.
<laughs> 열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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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애. 맞습니다.
켄시로님, 무사히 무사히 잘 놀다 가서 다행입니다.
아, 간다. 아, 지금 끊어야지. 아, 감사합니다.
예, 다음에 한번 뵙겠습니다.
예.
또 저 여러시고.
아, GUPTA TV 많이 시청해 주십시오.
아, 예, 감사합니다.
예, 종종 출연하겠습니다.
예, 예. 아, 예, 예.
네.
가방 안 내려라. <laughs> 가방 안 내려라.
아, 네. 빨리 끄라, 형님.
마, 가방 내려라.
가방 내려야지, 빨리.
야, 개새끼, 저희 하카타 애기 전화 와가 가방 안 내렸습니다.
어마무시하네. 아, 뭐 이렇게 많아, 이거 뭐야. 나 주려고 가지고.
<laughs> 나나라, 음료수다.
뭐야.
나, 야, 탑승해라, 가라.
갑니다. 아, 네, 고맙습니다.
가라, 가라. 아, 들어가라. すいません。お願いします。 <laughs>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お願いします。